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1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LG CNS의 IPO 상장과 관련된 말씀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영상을 찍는 시기가 약간은 실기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스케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어제 일자였죠. 1월 22일까지가 청약 기일이었고요. 그래서 약간 뒤늦게 찍는 감은 없지 않기는 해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저한테 질문을 주셨던 분들이 종종 계셨어요. 이제 이 CNS 공모주 청약과 관련해서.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제가 현장에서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유튜브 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컨설팅 일정이 좀 많아서 도저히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는 오늘 기준으로는 약간 좀 뒤늦은 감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다시 한번 복습하고 돌아보자 하는 의미에서 이번 LG CNS의 상장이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LG그룹 입장에서 이것이 왜 실수이고 여러분들이 이걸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왜 그렇게 탐탁지 않다고 생각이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가시죠. 지금 띄워드리고 있는 것처럼요. 지금 LG CNS 상장 투자 설명서 제가 몇 개 캡처를 좀 해왔습니다. 자, 한 주당 61,900원, 공모가액 61,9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그렇게 해서 매출 총액이 지금 1조 2천억 정도가 잡힙니다. 1조 2천억의 평가를 받고 가는 회사고요. 찾아보니까 상장일은 2월 5일이더라고요. 저희 다음 주에 설 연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꽤 오랫동안 주식시장이 휴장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한 주 더 지나서 2월 첫 주에 상장을 본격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청약을 넣으신 분들은 배정 공고일이 내일이거든요. 그 이후에 여러분들의 계좌로 주식이 영업일 기준으로 며칠 있다가 들어올 거고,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거래가 가능하기 시작한 날은 2월 5일부터다라는 말씀 전달해드리고요. 제가 첫 번째로 문제 삼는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가 항상 기업들이 IPO를 갈 때 공모가액이 어떤 로직을 통해서 결정을 됐느냐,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된다고 제 수강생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미 오프라인 수강생분들과는 함께 공부한 내용들인데 보시면 역시 PER를 가지고 갔어요. PE ratio를 가지고 갔는데 지금 작년 3분기 기준으로 최근 4개 분기, 최근 12개월 순이익을 가지고 온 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순이익이 한 3,800억 정도 났다 하는 거는 좋은데, 유사기업 PER로 지금 22.6배, 23배에 가까운 multiple을 적용했단 말이죠. 그래서 LG CNS를 아주 가볍게만 말씀을 드려보면, 회사의 주장으로는 AI가 아주 살짝 묻은, 하지만 LG 그룹 계열의 SI 그리고 IT 서비스 기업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각 대기업 계열사들의 IT 서비스 혹은 SI를 하고 있는 그런 계열사들의 평균적인 PER를 제가 알고 있는 대략적인 숫자랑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꽤 높게 책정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어 그룹을 어떻게 잡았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지금 피어 그룹 3개 잡았습니다. 삼성 SDS 잡았고요. 현대 오토에버 잡았고 일본의 NTT 데이터 그룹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다시 한번 또 약간 심술이 들어가지고 이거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까 조금 고민을 하다 보니까요. 일단은 첫 번째로 피어 그룹으로 3개밖에 선정이 안 됐다는 것 자체가 상장 공모가액을 결정하는 입장에서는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게 설득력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도와드렸던 여러 가지 상장을 준비했었던 기업들 뭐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기업들은 그래도 피어 그룹을 그래도 4개, 5개 이상을 가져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도 그렇게 컨설팅을 드렸었고, 근데 오죽 적당한 비교 대상이 없었다고 느꼈는지 3개밖에 잡지 않았다는 게 문제고요. 그렇게 해서 3개를 잡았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LG CNS랑 가장 사업적인 성격이 비슷한 회사는 삼성 SDS입니다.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요, 자율주행하고 AI라고 하는 그 키워드 혹은 재료가 굉장히 강하게 묻어있는 회사예요. 전체 매출에서 실제로 자율주행 관련된 매출이 상당 부분 차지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또 NTT 데이터 그룹 같은 경우는 얘는 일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globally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LG CNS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글로벌 기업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우리나라 웬만한 SI 기업들이 다 그렇지만, 그래서 글로벌에서 활동하면서 굉장히 높은 평가 27배라고 하는 PER를 받고 있는 그런 기업과 비교를 1대1로 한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조금 설득력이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굳이 3개 말고 우리나라 상장 기업들 중에서 SI 기업이나 IT 서비스 혹은 전산 이런 거 하는 기업들이 몇 개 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왜 피어 그룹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라고 해서 제가 좀 찾아봤어요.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뭐 IT 서비스나 SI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SK 지주회사죠. 옛날에 SK C&C를 합병을 하면서 SK그룹의 IT 서비스, 전산 서비스 이런 것들이 주 SK 들어와 있고요. 신세계 INC, 신세계 이마트 그룹의 SI 기업이죠. 포스코 DX 들어와 있고요. 쌍용정보통신, 롯데 이노베이트, 옛날에 롯데 정보통신입니다. 그리고 아시아나 계열의 아시아나 IDT, 이렇게 회사들이 상장 기업이에요. 그럼 얘네들 보시면 자, SK는요 5.5배예요. 신세계 INC 8배예요. 포스코 DX가 조금 특이하죠. 32배 정도 되고요. 쌍용정보통신이 반올림해서 8배, 롯데이노베이트 8배, 아시안 IDT 한 12배 정도 잡힙니다. 그럼 여기서 저희가 예외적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게 지주회사 SK죠. 이 친구는 뭐 SI 혹은 IT 서비스 관련된 뭐 기업의 valuation보다는 지주회사로서의 valuation이 가니까 얘는 예외라고 치고요. 포스코 DX도 사실은 AI가 굉장히 강력하게 묻어있는 동시에 포스코 그룹 자체가 최근까지 핫했었기 때문에 그 정도 PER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이런 약간 outlier들을 여러분들 제외하면 보통 7배에서 8배, 잘 나가봐야 한 12배 정도를 SI 기업들이 평가를 받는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보면 삼성 SDS가 15배, 현대오토에버가 25배, NTT 데이터 그룹이 27배, 그렇게 해서 평균 내니까 22.6배. 그러니까 이거는 공모가액을 높게 평가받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피어 그룹들만 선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말로 사실은 이런 기업들 하나하나와 비즈니스 모델 차원에서 재무실적, 재무구조 차원에서 유사한 성질들이 있었느냐를 살펴봤어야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일본에서 상장되어 있는 글로벌 기업하고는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 현대오토에버는 자율주행하고 AI가 굉장히 강력하게 묻어있는데 LG CNS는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라는 점에서 이 정도 multiple을 주기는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사실상 가장 비슷한 거는 삼성 SDS 정도인데 아마 15.6배라고 하는 PER로 가져가기에는 조금 불만족스럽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내부 거래 비중입니다. 제가 항상 SI 기업들, 그리고 특히 대기업 계열의 SI 기업들 분석할 때는 내부 거래 비중을 항상 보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작년 24년도 3분기 기준으로 누적 매출액이 3조 9천억 정도 됐습니다. 한 4조 정도라고 치시고요. 근데 이제 재무제표 주석에서 특수관계자 관련된 거래 살펴보시면 제가 살짝 편집을 해왔는데 LG그룹의 여러 계열사들한테 매출이 잘 다 나고 있어요. 뭐 주 LG한테도 나고 있고요. 여기 가장 많이 나는 게 LG화학한테 8천억 나고 있고요. LG전자한테 9천억 나고 있고요. LG U+에 4천억 조금 안 되게 나고 있고 LG 디스플레이에 한 1,600억 정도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관자 거래 비중을 딱 보니까 2조 4,700억이 나와요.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LG CNS의 전체 매출 중에서 67%가 계열사향 매출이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외부 고객 비중은 한 33, 4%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제가 뭐 과거 트랙 레코드까지 일일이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만 만약에 LG CNS가 이 외부 고객향 매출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면 그나마 긍정적으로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아직까지 절대적인 레벨에서 계열사향 매출 그리고 내부 거래 비중이 67%, 3분의 2나 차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부 고객향 성장성보다는 LG그룹 자체의 성장성을 보면서 LG CNS를 분석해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다고 그럼 LG그룹이 지금 성장성이 좋은 그룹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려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고 계신 것처럼 LG CNS가 주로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들 중에 상황이 괜찮은 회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뭔가 LG그룹의 미래를 생각을 했을 때 향후 1, 2년의 미래 안에서 LG그룹이 그룹 차원에서 좀 화끈하게 성장해 줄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저는 좀 보수적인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LG그룹 안에서 매출을 내고 있는 LG CNS 역시 성장성을 그렇게 좋게 평가해 줄 것 같지는 않다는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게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자금의 사용 목적인데요. 지금 전체 1조 2천억 중에서 구주 매출인 6천억을 제외하면 순수익금이 5,938억, 반올림해서 한 6천억 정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6천억을 회사가 어디에 사용하겠느냐라고 하는 자금의 사용 목적을 공시를 해놨는데 이게 조금 문제예요. 자, 지금 바로 밑에 두 번째 박스 보시면 6천억 중에서 3,900억은 영업 양수 자금으로 들어와 있어요. M&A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1,600억이 채무 상환 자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거예요. 첫 번째, 왜 채무 상환 자금에 1,600억이나 배정을 하느냐. 이게 쉽게 말해서 공모라고 하는 거는 유상증자, 최초 유상증자랑 똑같은 거거든요. 유상증자, 주주에게 투자를 받으면서 그것도 기존 주주가 자기 돈을 넣는 게 아니라 새로운 이제 일반 주주들을 주주로 초대를 하면서 그 돈을 채무 상환 자금에 쓰겠다고 하는 거니까 회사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 있나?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하면은 도대체 상장 가는 이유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지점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M&A에다가 3,900억을 태우겠다고 하는데 그 M&A의 내역이 과연 어떤 항목들이냐를 저희가 천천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 번째 박스 한번 보세요.
여기서 영업양수 자금의 사용금액 중에서 가장 크게 배정된 게 스마트 엔지니어링 사업 확장 투자 인수에 2천억을 배정을 해놨어요. 뭐 나머지는 뭐 AI 관련된 거, DX 관련된 거 있다고 치죠. 그럼 여기서 저는 약간 문제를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게 스마트 엔지니어링이 물론 뭐 앞으로 장기적으로 성장성이 되게 괜찮은 산업 영역인 거는 맞아요. 저도 조금씩 공부하고 있고 특히 이제 physical AI 그리고 로봇 이런 것들이 도입이 되면서 스마트 엔지니어링 솔루션 이런 것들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지기는 할 겁니다. 근데 이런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주 약간은 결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AI 혁명이라고 하는 결이랑 살짝 다르기는 하거든요. 제가 분석의 관점에서 받아들였을 때는. 근데 앞에서 현대오토에버나 NTT 데이터 그룹 이런 애들을 피어 그룹으로 끌고 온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기업들의 multiple이 높은 이유는 AI가 좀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 놓고 이 회사가 영업양수 자금으로 쓰겠다고 하는 거는 당장 AI 관련돼서 인수하는 데 쓰이기보다는 아주 살짝 결이 살짝 비껴나가 있는 스마트 엔지니어링, 물론 성장성이 좋지만 그런 쪽으로 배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피어 그룹에 대한 평가와 그렇게 해서 들어온 자금의 사용처가 조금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1,600억을 채무상환 자금에 쓰겠다고 하는데 정말 현금이 없느냐 하는 걸 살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작년 3분기 말 기준으로 재무상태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보실게요. 현금인 현금성 자산 8,700억, 9천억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금융기관 예치금 800억 있어요. 둘이 합하면 한 뭐 9,500억 정도 있겠죠. 그리고 뭐 금방 회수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뭐 매출채권 할인해서 대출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1조 정도 매출채권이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 금방 들어올 돈이죠. 물론 LG 계열사들이 자기네 고객들이 안 주면 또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면 얼추 합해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한 1조 정도 현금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조금 여유롭게 보면 한 2조 조금 안 되는 현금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부채가 어느 정도냐를 보자는 거죠. 자, 부채 보시면 여기서 차입 부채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단기 차입금 거의 없어요. 유동성 장기 차입금이 1,600억 있고요. 그 다음에 리스 부채는 지금 안 세겠습니다. 장기 차입금이 4천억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 5,600억. 그리고 여기 또 리스 부채가 없어요. 자, 반올림 하더라도요. 회사가 갚아줘야 되는 차입금이 6천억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회사가 이미 자기네 현금이 9천억, 보수적으로 봐도 9천억, 1조 정도. 그리고 조금 여유 있게 보면 2조 정도 있잖아요. 그럼 이미 자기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차입금을 갚고도 남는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재무상환 자금에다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들어온 자금 1,600억을 배정할 이유는 저는 사실은 굳이 그렇게 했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에 대한 공시가 굉장히 아쉽다는 거. 그래서 정리해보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LG그룹 입장에서요. 그냥 주 LG, 지주회사 LG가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를 충분히 value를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LG CNS를 떼어내서, 물론 이미 떼어져 있기는 했죠. 비상장 법인으로. 굳이 그 친구를 상장을 보내면서 첫 번째 지주회사 LG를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주회사 지분이 희석되게 되거든요. 모회사, 자회사가 중복 상장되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을 일으키면서 LGCNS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사실 그렇게 다급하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땐 굳이 필요하지 않은 자금을 땡기기 위해서 이런 상장을 보낸다고 하는 게 그렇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내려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LGCNS의 다른 주주들을 보니까 주식회사 LG 말고 나머지 주주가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이거 따라가 보니까 맥쿼리예요. 맥쿼리 P가 타고타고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회사가 크리스탈 코리아인데, 제가 봤을 땐 2020년도에 맥쿼리가 처음 LGCNS 지분을 취득하고 나서 지금 한 4년 정도 지났잖아요. 4년, 5년 정도 지났는데 이쯤 돼서 5년에라고 하는 투자 플랜에 있어서 맥쿼리를 exit 시켜주기 위해서 이번 상장 IPO를 계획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는 돈을 땡겨서 좋고, 그리고 여기에 처음에 쩐주로 들어와 있던 맥쿼리는 exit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좋고, 근데 누구의 권익을 대가로 가져가는 거예요? 지주회사 LG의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어느 정도 희생시킴으로써, 그리고 상장 가면서 또 공모 자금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개인 투자자들의 지분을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이런 전략을 펼쳤다고 하는 거니까, 물론 저희가 뭐 비상장 기업들이라고 한다면 뭐 private equity들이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거래를 하면서 exit하고 하는 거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상법 개정에 대한 논의가 있는 한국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자회사가 모회사가 상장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회사를 똑 떼어가지고 상장시키는, 특히 LG그룹이 과거에 이런 이슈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이런 결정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친구들이 아직까지 반성을 안 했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면서도, 많은 분들께서 막 그렇게 또 상장 간다고 해서 또 공모주 어때요? 막 이런 것들이 그렇게 들뜨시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뭐 상장 첫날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첫날 이후의 주가는 그동안 여느 IPO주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하지 않을까라는 말씀 조심스럽게 드리면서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